센터장 구하네. 센터장. 조건 한번 보자고요. 조건. 어떤 조건이면 되냐. 오, 씨발 세전 500이야? 돈 뭐 이리 많이 주노? 강남 한번 볼게요. 시세가 압구정 현대아파트 기계기사 1근직, 시설팀 기계기사 1근직 구하네요. 강남에 압구정 현대아파트에서 세전 300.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 걸어야 되나? 아, 기계설비 유지관리 업무 1년 이상. 단지 규모가 3000세대잖아요. 직원이 많아요. 직원이 많은 데서는 이제 기계 대리 정도 되지. 기계 대리. 그러니까 이제 주관직 될 거예요. 세대수 많죠. 세대수 많은 데는 직원이 많아요. 3000세대면은 직원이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직원 많은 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강남의 관리 대리 또 구하고 시설팀장, 개포동 DH 아너스힐 시설팀장 세전 420만원. 아, 급여가 많네요. 1300세대고 1300세대에 420이면 괜찮네요. DH 아너스힐 여기가 좀 고급 아파트잖아요. 신동아 패밀리에 관리과장 정기선임 급여 인상 예정 360만원. 400세대밖에 안 되는데 360만원. 나쁘진 않네요. 근데 강남은 주거비가 너무 비싸서 정기선임 무제한은 아니네요. 무조건 대단지라고 해서 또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대단지가 일이 많고 뭐 시답잖은. 레드펠에서 시설과장 뽑네요. 래미안 디치팰리스. 여기가 대한민국 뭐 원탑이지. 레드펠. 세전 385만원 1600세대고 시설과장 뽑고 있습니다. 전기산업기사 뭐 이렇게 선임할 수 있는 사람. 도곡동, 대치동. 급여 외 검침수당 드리고 뭐 급여 한 385만원. 적지 않네요. 적지 않네. 관리실장. 여러분 어느 동네 한번 봐드릴까요? 여러분 좀 궁금한 동네 있으면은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동네 시세, 여러분 살고 있는 쪽 아니면은 뭐 이 동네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산 해운대 한번 봐드릴까요? 토피스 굴뚝님. 저도 궁금하네요. 부산 해운대. 부산 해운대 쪽 시세가, 해운대 시세가, 해운대도 이제 조금 그래도, 센터장 구하네. 센터장. 요런 거 괜찮아. 상가 센터장. LCT 포디움 상가 센터장 구합니다. 조건 한번 보자고요. 조건. 어떤 조건이면 되냐. 오, 씨발 세전 500이야? 돈 뭐 이리 많이 주노?
오? 아, 주택관리사 자격증 있어야 되고. 아, 이거는 행정 쪽. 근데 주택관리사만 갖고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게 집합건물관리 경험자 있어야 되고, 센터장 한 명. 와, 근데 급여 세전 500이면은 씨, 돌았네. 어? 5천만원 이상. 세전 500이면은 세금 떼고 실수령이 한 430, 420 될 것 같은데? 괜찮은데? 세네요. <laughs> 졸라 세네. 와 이리 세노. 해운대 시설대리 1근직 334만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고급 및 소방 2급 있어야 시설기사. 근데 시설기사 보세요. 기계설비 고급 있고 소방 2급 있어도 기사야. 응? 해운대 우동 우신 골든 메르시아 전기과장 구하고 있습니다. 332만원이네요. 아, 명건이네. 위탁관리. 명건이 좀 큰 데라 하더라고요. 명건이 좀 큰 데다. 방재팀장도 있네요. 해운대 아이파크 방재팀장을 구인하고 있습니다. 370만원이네요. 소방특급, 소방 총괄재난, 총괄 소방 안전관리자 하는데 370만원. 부산에서는 규모가 좀 있고 동아대 라인. 아, 그래요? 아, 명건이 동아대 라인이에요? 저 동아대 나왔는데. 그래요? 난 그건 몰랐네.